네, 오늘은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Talk to, Talk to Books라는 에이아이인데요. 사실 이건 예전부터 있었던 건데 최근에 좀 더 많이 발전한 것 같습니다. 수업에 활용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여기에 특정 질문을 하면 이 에이아이가 이 질문에 맞는 책을 찾아줍니다. 그래서 수업 초반에 뭐 how to lose weight, 어떻게 살을 빼는가에 대한 질문을 에이아이에게 던지면 얘가 구글 북스에서 살을 빼는 법과 관련된 책들을 바로바로 추천해 줍니다. 그러면 학생들은 그 중에서 자기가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하는 책을 구글 북스에서 가지고 오면 되겠죠. 아, 그런데 지금 여기가 막혀 있나요? 네, 막혀 있는 경우가 있네요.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가냐면 이 사이트로 이동을 해서, 이게 아마 유튜브에 올라가면 잘릴 수도 있는데, 하여튼 Dash Diet for Dummies 이렇게 검색을 하면 이 책을 찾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활용할 수 있고요. 그래서 수업 중에 아이들이 어, 이 정보를 찾고 원문까지 찾는 연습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원문이 어, 지금 찾는 건 다 안 나오네요. 네, 큰 의미가 없는 것 같긴 하지만 나오는 걸 찾으라고 시키면 되겠죠. 네, 여기는 나오네요. 그래서 원서를 찾아보고 음, 뭐 그런 훈련을 할 수 있는 좋은 사이트가 될 것 같고 음, 교사로서도 수업 준비를 하면서 What is 행동경제학이 무엇이냐라고 하면 이와 관련된 책들을 이렇게 추천해 줄 수 있으니까 도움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